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화포레나 부산덕천 삼 차 일월 분양 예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부산시 북구 덕천동 삼백육십일 번지 일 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, 지상 최고 이십칠 층으로 총 네 개 동 사백이십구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백십육 세대가 진행이 되겠습니다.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. 이러한 일정은 기관추천 특별공급에서 나온 일정으로 인허가 과정이라든지 업무 추진 중에 이러한 일정들이 변동될 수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. 입주자 모집 공고 예정일은 이십오 년도 일월 구일자 목요일자를 시작으로 특별공급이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월요일에 있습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이십오 년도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. 모집공고 예상해 보겠습니다. 주택 건설지역인 부산시 북구는 비청약 과열지역으로서 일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일 순위 자격이 부여가 되겠습니다. 한화포레나 부산 덕천 삼 차는 민간택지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으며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부산, 울산, 경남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이 경쟁이 있으면 부산시 거주자가 우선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전매 제한은 육 개월간 최초 당첨자 발표일로부터 적용을 받겠습니다. 일반 공급에서 가점제 및 추첨제 비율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, 추첨제 육십 퍼센트, 추첨제 육십 퍼센트 배정 방식을 보면 공급되는 주택수의 칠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에게 배정을 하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무주택세대 구성원과 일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에게 배정이 되겠습니다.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보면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부산 같은 경우 삼백만 원의 예치금이 있어야 되겠습니다. 이러한 예치금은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예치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러한 내용들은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 확인 필요하겠습니다. 청약자 기본사항에 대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. 먼저 일반 공급 일 순위는 청약통장이 육 개월이 경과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두 명 이상을 둔 현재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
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이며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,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경과하고 지역별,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노후부양 같은 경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하여 부양하고 있는 무주택 세대주만이 청약할 수 있겠습니다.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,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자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소득 또는 자산 기준을 충족하는 자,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이 경과하고 지역별, 면적별 예치금액이 충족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